나의 자녀야, 너의 눈에 보이지 않아도 내가 없는 것이 아니란다. 외로운 감정이 너를 속일지라도 내 말을 믿어줄 수 있겠니? 너를 홀로 두지 않으려고 나는 값비싼 희생을 치렀단다. 너의 타는 듯한 목마름을 내가 안다고 말하면 속상할까? 나 역시 십자가에서 목이 말랐단다. 타는 목마름, 바짝 마른 입술로 아버지를 불렀지만 대답하지 않으셨지. 아버지의 침묵이 견딜 수 없을 만큼 슬펐단다. 너에게 똑같은 고통을 안겨줄 수 없기에 나는 너를 위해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되었단다. 내게 와서 마시렴. 너의 목마름을 해결할 솟구치는 샘물이 되고 싶구나. 사슴처럼 어여쁜 나의 자녀야. 나를 찾아 헤매지 말거라. 나는 지금 여기 네 곁에 있단다. 사랑한다, 나의 자녀야. 하나님이여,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. 시편 사십이 편 일 절.